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 수요일 아침 서울특별시 서초구 방배동 도구마길 아름다운 가을 풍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경 한번 하겠습니다. 이 단풍 보십시오. 이렇게 아름다운 단풍이 아주 쌓여 있습니다. 이런 길은 서울에 별로 없습니다. 이 아름다운 이 풍경을 한번 제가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어떻습니까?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예, 서초구의 이 도구마길은 옛날에 이조 때 서울에 진입하는 길이라 그래가지고요, 이 도구, 도구마길이라 합니다. 이렇게 단풍은 보셨지만은 이렇게 낙엽을 보신 건 별로 없으실 겁니다. 저 낙엽이 완전히 깔려 있고요. 저 벽에 보면은 저렇게 아주 안전을 위해서 어, 또 산 밑도 잘 지금 에, 저 가꾸고 있습니다. 저 안전하게 잘 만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아름다운 가을, 이제 십일월 에, 가을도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렇게 단풍이 아름다운 이 단풍을 한번 보시고요. 낙엽도 보시기를 바랍니다. 너무나 아름답죠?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단풍이 이렇게 쌓여있는 단풍을 최근에 본 일이 없습니다. 모든 아파트고 어디 가든지 그 청소하시는 분들이, 경비들이 다 쓸어 가지고요, 단풍이 없습니다. 또한 아니 저 낙엽이 없습니다. 근데 낙엽이 이렇게 완전히 쌓여 있습니다. 강원도 가도 이렇게 낙엽이 쌓인 산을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번 이 아름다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 이 가을, 아름다운 가을, 이 풍성한 가을, 잊을 수 없는 추억의 가을, 서울특별시 서초구 방배동 도구마길 단풍 낙엽을 한번 구경하시길 바랍니다. 참으로 저도 아주 너무 아름다워서 흥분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십일월 일일의 아름다운 단풍, 아름다운 풍경, 아름다운 산하를 한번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기쁩니다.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낙엽, 이 낙엽을 이제 일 년 후에 내년에 볼 수 있으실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아름다운 이 가을에 참으로 풍성한 가을 되십시오. 저 낙엽들 보십시오. 저 빌라 옆에도 낙엽이 아주 쌓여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보시고요. 어, 이 아름다운 가을을, 행복한 가을, 건강한 가을 되십시오. 참으로 아름다운 이 가을에 항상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고 건강한 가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제 예, 가을도 이 단풍도 며칠 있으면 이제 다 낙엽으로 다 떨어지고 이제 앙상한 가을 겨울이 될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의 이 가을의 아름다운 단풍과 아름다운 낙엽을 한번 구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 이제 첫날을 시작하는 오늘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